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구 이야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의 정말 비극적인 삶과 죽음을 송두리째 뺏어가버린 쪽발이라는 그런 용어로 방송을 올려봅니다. 비속어입니다. 그들 또한 우리한테 조센징 얼마나 핍박을 했습니까? 저는 지금까지도 반성은커녕 더 뭐가 그리 잘났길래 기세등등하게, 거기다가 저는 정말 너무나도 원래 우리 선조들께서 쪽발이라고 아주 글씨도 어느 분이 보시고 제가 산에 올라가 박수도 많이 쳤어요. 진짜 정확히 아주 진짜 그분 아마 신선이 써놓으신 것 같아요. 그 일본 사람이 아시다시피 작습니다. 섬나라 사람이라. 그래서 그 말 맞아요. 아주 조그마해요, 아주 진짜. 그런데 아주 악랄해요. 예? 그냥 그, 예? 리본도로 그냥, 예? 그것도 기술이 아주 그냥 철강 기술이 세계 최강 아닙니까? 그냥 칼도 그냥 사시미 칼도 다 일제는 아주 그 철강 기술은 지금이야 뭐 다 기술이 발전됐으니까. 그래서 키가 작은데 아주 악랄해요. 그래서 제가 선조분들한테 들은 거예요. 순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순사. 예? 지금은 이제 뭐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이제, 예? 폴리스 뭐라고, 폴리스맨이라고 그러지. 옛날에 순사가 자전거를 타고 다녔답니다.
인력거도 이제 타고 다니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쪽바리가 키가 얼마나 작으면 칼을 차고 다니잖아요. 칼이, 그거는 우스갯소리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훈련소에서 옛날에는 M1 소총 아마 연세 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칼빈 소총도 아실 거예요. 6.25 때 쓴 거니까. M1 소총은 엄청 큽니다. 진짜로. 뭐 아마 한 1m, 한 50 정도 아마 길이가 아마 되리라고 합니다. 근데 그걸 키 조그만 병사들은 정말 들고 다녀요. 안고. 왜냐면 미면은 끈이 있잖아요. 질질 끌리니까. 그 쪽발이에요. 키가 아주 자그마니까 그냥 칼도 그냥 질질 끌리고, 예? 악랄하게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응? 악독하고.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 원래 안 쓰려고 했습니다. 근데 뭐가 화가 나서 제가 이걸 쓰냐. 일본이 뭐로 망했습니까? 아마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히로시마, 나가사키, 예? 지금 양 푸틴이, 예? 기세 등등한, 예? 버팀목, 빼, 예? 건들지 마. 그거예요. 그런데 검증이 안 된 거예요. 이게 뭔지, 이게 뭐 어떤 위력을 가졌는지 우리가 실험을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만들 때 수십 번, 수백 번 핸드폰이 보면. 그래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워낙 급하다 보니까 거기다 실험을 한 거예요. 나가사키하고 히로시마. 왜? 천왕의 위에다 했다간 이거 잘못, 진짜 어떻게 그냥 잘못되면 그냥, 응? 악랄한 그냥, 응? 쪽발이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래서 그 멀리 떨어진 그 히로시마 나가사키 조그만 도시에다가 떠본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떨고 보니까 아이고 뭐 자기네가 기대했던 것보다 몇 배 위력이 있는 거야. 일본 사람들도 그냥, 예? 그 악랄한 야스쿠니 신사에 있는, 예? 제가 뭐 그 양반들이라고 안 그래요. 그 쪽발이들도 기겁을 한 거예요. 우와, 이런 게 다 있어. 협상 안 하면 그냥 천황 머리 위에다가 이제, 예? 확인했으니까, 또 봤으니까, 쪽발이들 봤잖아요. 얼마나 위력이. 아, 자기네들이 그냥 신처럼 떠받드는 천황 머리 위에다, 예? 떨군다는데 안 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번쩍 들어버린 거죠. 그건 그렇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후쿠시마 대지진, 쓰나미 몰려와서 어마어마, 아마 진짜는 쓰나미나 그런 거는 제가 태어나서는 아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다 해안선을 따라 방파제를 10m, 20m씩 해놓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도시에다. 그거 다 무너뜨리고 그냥 완전히 완전히 다 그냥 싹 쓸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후쿠시마 원전이 다 파괴가 돼가지고, 원전이 뭡니까? 핵무기 원료예요. 핵무기로 돌리는 거예요. 핵무기. 예? 암의 원조. 그거 그냥 먹었다면 그냥 암으로 그냥, 예? 백혈병 뭐 이런 그냥 사망이에요. 사망 선고가 아니라 핵무기가 터져서 그 빛에 타서 죽거나 그냥 눈이 멀어 죽거나 다 파괴가 돼서 그냥 폭풍에. 그건 핵무기가 터졌을 때고, 핵발전소는 핵으로 돌리는 겁니다. 핵으로. 핵무기로. 플루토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오염수를 우리도 다 지금 원자력 발전소에서 전기, 아주 그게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듭니다. 원가가 싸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다 핵발전소 하는 거예요. 석탄 뭐 이런 전기 이런 거 하면 그냥 그 석탄 일일이 떼야 되죠. 예? 옛날에 나무로 뗐다고 그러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이나 제 생각이나 제 예언, 예측, 추측이 맞는 건지는 여러분의 몫으로 돌리겠습니다. 자, 보도 보셨죠? 1km를 지금 빼놨습니다. 호수를. 아, 1km를 빼던 1cm를 빼던, 아니 그 핵 물질을 갖다가 바닷속에다가 다 뿌려대면은 그 뭐가 못 씁니까? 일주일이면 제주 앞바다까지 오고 뭐 몇 달이면 태평양 전체가, 바다 전체가 다 오염이 된다는데, 아, 거기 사는 고기도 뭐 무슨 병에 걸려서 죽을 거 아닙니까? 우리 뭐 수산물 얼마나 많습니까? 예? 수산물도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그 오염수 바다가 다 오염됐는데 그거 먹은 생선이나 어류 종류 먹으면 그건 아주 100% 그냥 그건 뭐 볼 것도 없어요. 암에 아직 그냥 뭐 그런 원조 정도가 아니에요. 뭐 완전히 뭐 후손을 하면은 말씀 많이 <laughs> 들어보셨을 거예요. 눈이 뭐 하나 있는 애가 나오질 않아. 뭐 진짜 뭐 기형아가 뭐 이런, 그게 핵이에요. 핵 물질이에요. 그게 원전. 그래서 원전을 아주 그냥 견고하게 하고 그냥 그 우리도, 예? 그 지진 뭐 7도가나 때까지 그냥 견뎌주게 만들고, 예? 방파제 싸고 그러는 이유가 그겁니다. 근데 그 녀석이 무너져가지고, 응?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아, 1cm를 빼던 그냥 버리던, 아, 1km로 가다 호수로 빼면은 아, 그냥 버리지 뭐로 1km 소리를 하고, 예? 그래서 쪽발이 소리 듣는 거예요. 아주 지금도 보십시오. 예? 우리하고 사이, 예? 진짜 원수 아니에요. 왜?
우리는 정말 진짜 36년 동안, 36년도 더 돼요. 지배 당한 거면 36년이지, 그 전에 와서, 예? 아주 그냥 우리 괴롭힌 거는 아마 제가 보기에도 아마 거의 한 1세기 정도는 우리 아마 역사 보면은 괴롭혔을 겁니다. 우리가 다 진짜 아주 그냥 식민지인 게 36년이지. 그래서 지금까지도, 예? 사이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아, 우리 선조들이 그렇게, 예? 정말 진짜 이건 그래서 쪽발의 소리를 하는 겁니다. 제가. 예? 일본 놈 소리 해도 되지만 거기다가 또 이게 무슨 뭐, 예? 저들 히로시마 나가사키, 예? 핵 보복인지 제가 예언 추측하기에 말입니다. 좀 그렇게밖에 보질 않았습니다. 세계 지구가 여섯 번째 지구에서 처음 두 방 쏜 거예요. 핵이라는 한 글자를. 그것도 검증도 안 된 말입니다. 워낙 다급하니까. 또 독한 자들이니까. 미국 쪽에서는 나치하고 붙어가지고 그쪽에도 그냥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두 개의 전쟁은 천하 없는 사람도 못하는 겁니다. 그건 아마 전설에 나와 있습니다. 두 개의 전쟁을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한 개의 전쟁도 버거운데 어떻게 두 개의 전쟁을 합니까? 그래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검증 안 된 걸 떨고 본 거예요. 저쪽, 응? 히틀러 쪽에는 어떻게 어쩌다 못 떨궜는지, 이쪽이 더 다급하니까 이쪽에다 아마 제가 예언컨대 떨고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냥 그걸 갖다 안 갚음을 하려고 그러는 건지, 세계에서 어느 누구 하나, 예? 나서가지고 그거, 예? 막아달라고. 우리는 직접적인 피해를, 예? 우리를 연맥이려고 그러는 거지. 중국을 연맥이려고 그러는 거지. 아, 미국은 저쪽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냥 비속어로 그냥 뭐 개닭부터 타는 것 같아요. 예?
쓴 거는 미국 사람들이 썼잖아요. 근데 우리 주변 국가가 피해를 입어요. 거기서 제가 일본 놈이라고 표현을 해다가 쪽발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아마 그때 당시에 처참하게 진짜 올라가신 분들이 아마 박수 아마 많이 치실 것 같아요. 아유, 진짜 감사드립니다. 올라가면 제가 찾아뵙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언 아닌 예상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그때 자기네들이 그 사람들은 꼭 보복을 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런 기질이 있어요. 그 우리한테 그냥 예? 수출도 안 해 그냥 그런 아주 꼭 그런 자들이에요 원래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쪽에서 가다가 쏴가지고서는 자기네들이 망해놓고는 그거를 갖다가 버린다? 누가 봐도 여러분들이 봐도 아 이거는 자기 조상들 야스쿠니 신사에 묻혀있는 것들에 대한 뭐 보답이라고 볼 수밖에 더 있어요. 그거 응? 이제 생선 못 먹어요. 생선 먹었으면 그냥 암에다가 후손들까지 다 그냥 기형 하나 가지고 그 어떻게 나라 조립 자체가 망가지는 겁니다. 그렇게 무서운 게 핵이에요. 핵이라는 한 글자. 그러니까 푸틴이 기사가 등등해가지고 이제 하루 지나서 그러니까 어제죠. 아 사무총장이고 뭐고, 예? 미국 대통령이고 뭐고 뭐 아주 아예 뭐 아주 뭐 절레절레 그냥 가지도 않잖아요. 예? 어떻게 할까? 그래서 제가 이거, 예? 원인 제공자는 이쪽이에요. 아 그쪽하고도 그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형님하고 그냥 서로 그냥, 예? 사이좋게, 예? 또 이쪽하고도 그냥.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건드리지 마. 푸틴은 100% 다 저들끼리 다 짜고 치는 고수도이에요. 막 짜놨어요. 짜놓은 거 실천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딱 양쪽 손에 들고 건드리지 마. 못 건드리는 거예요. 건드리고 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바가지가 박살나가지고 젓가락가 되는. 그래서 제가 지구의 평화를 진짜 울부짖고 부르짖는 지구자연 위에 계신 또 위에 계신 신의 줄을 타고 내려온 사람인 간을 쓴 자지만 건들지 않고 서로 사이좋게 살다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면 가게 돼 있다고. 저녁 노을처럼 안타깝습니다. 골로간에 지구촌에 한 생명체로서 말입니다. 어떨 때는 후회 아닌 후회를 많이 해요. 차라리 천체, 태양계 어느 행성에 태어났으면 말입니다. 하여튼에 쪽발이는 쪽발이 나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구 이야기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